다른 데가 사면 안 돼.
아니요, 제가 여기서, 여기서 원래 하는 장소예요, 제가.
이대로 이대로
요 장소가 제가 하는 장소예요. 그 전부터 했어요, 여기서.
이전에 안 보이던데?
했어요. 한, 한 두 달 됐습니다.
내가 처음 보는데.
나온 지.
이따 보지, 나는 이거는, 이거는 칠 년 됐,
지난주에는, 지난주에는 이사하느라고 못 왔어요. 이사하느라고. 예, 이사하느라고 못 왔어요. 딴 데서 하다가 여기로, 옮- 저기 근처로 이사 왔기 때문에 교회가 근처로 이사 왔어요.
나 칠 년 됐는데, 아니, 그, 나 여기 칠 년 됐는데, 여, 여 파는 데가 내가 요새 안 왔거든.
예.
오늘 처음 보거든. 그래서 어, 그래서 이게, 그래, 그래, 처음 본 게 내가 야기를 하는 거라고.
저도 처음 봐요. 제가 한 두 달 나온 지 두 달 됐는데, 예, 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을까?
혹시 못 닦고 이러면 시끄러울까 싶어서.
예수님 외에는 구원자가 없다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만드셨고 이 온 우주를 만드셨고 인간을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이 인간을 만드시고 온 우주를 만드시고 자연 만물을 만드신 말씀이 성경에 자세히 나옵니다. 그 어떤 종교 다른 책에서는 이런 얘기가 안 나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 성경에서 이 세상이 어떻게 만들어졌으며 인간을 어떻게 만들었는지 자세히 나옵니다. 그리고 인간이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나서 죄인이 되어서 그때부터 이 세상에 고통이 오고 죽음이 왔습니다. 그것이 성경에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인간은 하나님을 떠났고 자기 스스로 자기 스스로 자기 길을 개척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기 길을 제대로 개척할 수 있습니까? 한 치 앞도 모르는 것이 바로 인간의 인생인 것입니다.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도 무슨 일이 일어날지 너는 알지 못한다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믿어야 여러분의 죄가 용서받고 구원받고 천국으로 가게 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만이 여러분을 구원하실 수 있습니다. 그 어떤 자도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외에는 구원을 해줄 수 없습니다. 인간을 구원해 줄 수 없습니다. 인간을 구원해 줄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정신 차리시기 바랍니다. 정신 차리시기 바랍니다. 우상 숭배하는 자, 하나님의 말씀에 우상 숭배하고 점치고 살인하고 거짓말하고 욕하고 간음하고 싸우고 이런 자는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지옥불에 들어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세상 하나님, 하나님이 만드신 이 세상이신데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믿고 하나님 외에 다른 신에 가서 절하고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습니다. 그것이 성경 말씀입니다. 제 얘기가 아닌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제 말이 아니라 성경에 하나님 말씀에 자세히 써 있습니다. 우상 숭배자, 점치는 자, 하나님 위에 다른 데 가서 절하고 우상을 숭배하고 살인하고 간음하고 음란하고 방탕하고 거짓말하고 사기치고 이런 사람은 지옥불에 떨어집니다. 지옥불의 아랫목으로 들어갑니다. 예수님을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만이 여러분을 대신해서 돌아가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만이 여러분의 죄 때문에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여러분의 죄 때문에 돌아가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믿으며 죄 용서받고 구원받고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고 살다가 천국으로 가게 됩니다. 천국으로 가게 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믿어야 됩니다. 지옥불이 영원히 꺼지지 않고 타오르고 있으며 지옥에서 사람 살을 뜯어먹는 벌레도 죽지 않고 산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이유는 여러분들의 죄를 대신 갚기 위해서 여러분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돌아가셔서 여러분의 죄값을 대신 갚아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여러분들을 사랑하셔서 여러분 때문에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시고 여러분의 죄값을 대신 갚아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삼 일 만에 부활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입니다. 이 세상 그 누구도 죽음에서 부활한 자는 없습니다. 죽음에서 부활한 것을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자세히 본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보았고 오백 명의 제자들이 보았습니다. 죽음에서 부활하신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요, 이 세상을 구원하실 분이요, 본인이 바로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믿을 때 여러분은 죄 용서받고 구원받고 천국으로 가게 되고 나중에 이 세상 심판 때에 여러분도 부활해서 영원히 영원히 천국에서 사는 것입니다. 새하늘 새 땅에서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신 차리시고 진리를 믿으시기 바랍니다. 거짓 진리들이 세상에 너무 많습니다. 거짓 진리들이 세상에 너무나 많습니다. 자기가 구원자라고 이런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거짓 종교를 믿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인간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시고 인간의 죄 때문에 대신 돌아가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만이 인간의 죄를 위해서 대신 십자가에서 돌아가셨고 죽음에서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기독교는 부활절이 있는 것입니다. 죄의 값은 사망이기 때문에 죄 때문에 죄 때문에 사람이 죽습니다. 성경 말씀입니다. 죄의 값으로 사람이 죽는데 그 죽음에서 부활하신 분은 죄를 이기신 분입니다. 죄를 다 갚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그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믿어야 됩니다. 옆에 스님도 정신 차리시기 바랍니다. 옆에 스님도 진리를 믿어야 됩니다. 진리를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스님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려서 돌아가신 그분을 믿어야지만 진정한 구원을 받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성철 스님이 하고 돌아가신 말을 생각해 보세요. 성철 선생님, 선생님이 뭐라 그랬습니까? 만구 중생 속이고 나는 지옥에 간다, 이렇게 말하고 돌아가셨습니다. 그거 신문에 다 나왔어요. 지금 보세요. 유튜브에 인, 인터넷에 그 컴퓨터 치면 다 나옵니다. 만구 중생 속이고 많은 중생 속이고 지옥 간다고 성철 스님이 말했습니다.
스님, 그 길에서 돌이켜야지 안 됩니다. 그렇게 계속 사시다가 영원한 지옥불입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정해진 것이요, 그 다음에 하나님의 심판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이 있습니다. 죄의 값은 사망, 죄의 값은 사망. 마음으로 미워만 해도 살인죄, 여자를 보고 남자를 보고 음란한 생각 품기만 해도 간음죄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그런 자들에게 임할 것이며 하나님의 심판이 거짓 진리를 전하는 자들에게 임할 것입니다. 지옥불의 심판이, 무서운 심판이 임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이 있다는 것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지옥불은 영원히 꺼지지 않고 타오르고 있으며 지옥에서 사람 살을 뜯어먹는 벌레도 죽지 않고 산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죄의 값은 사망, 죄의 값은 사망. 죄인이 죄인을 어떻게 구원합니까? 죄인이 죄인을 어떻게 구원할 수 있습니까? 죄인이 아닌 사람이 죄인을 구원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수처녀의 몸에 인간의 유전자를 받지 않고 죄인의 유전자를 받지 않고 태어나신 것입니다. 수처녀의 몸에 성모 마리아, 수처녀의 몸에 태어나신 동정녀 마리아 몸에 태어나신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처녀, 수처녀 마리아의 몸에 태어나신 이유가 있습니다. 여자 남자의 유전자를 받지 않기, 않기 위해서 예수님이 수처녀의 몸에 태어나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부모의 유전자를 받게 되면, 부모의 유전자를 받게 되면 그 사람도 죄인입니다. 그 사람도 죄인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믿어야 됩니다. 거짓 진리를 믿으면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우리 인간을 대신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그 하나님 아들 예수님을 믿어야 죄 용서받고 구원받습니다. 거짓 종교 믿고 지옥 간 성철 스님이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이 만고 중생 속이고 나는 지옥에 들어간다 이랬습니다. 성철 스님이 마지막에 하신 말씀이 신문에, 신문에 나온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제가 거짓말하는 게 아닙니다. 이거 사실입니다. 성철 스님이 돌아가실 때 만고 중생 속이고 나는 지옥에 들어간다. 마귀 따라 지옥에 들어간다 이랬습니다. 제가 증거를 보여달라면 보여줄 수 있습니다. 지금 유튜브, 유튜브 신문에 다 나와 있습니다. 성철 스님이 돌아가실 때 만고 중생 속이고 나는 지옥에 들어간다고 그렇게 말하고 돌아가셨습니다. 여러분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인간은 모두 죄인이며 그 죄값으로 지옥에 들어간다고 말씀하십니다. 죄의값은사망, 죄의값은사망. 하나님이 기다리실 때, 하나님이 시간을 지금 기회를 주실 때 깨닫고 예수님 믿고 죄 용서 받으세요. 지옥불은 영원히 꺼지지 않고 지금도 타오르고 있습니다.
예수님 믿어야 죄 용서받고 구원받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를 믿으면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심이라. 한번 죽는 것은 정해진 것이요, 그 다음에 하나님의 심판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시면서 인간의 죄 때문에 돌아가셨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시고 인간의 죄값을 대신 갚아주셨습니다. 그 예수님을 믿을 때 여러분들은 죄 용서받고 구원받습니다. 그 예수님을 믿지 않고 딴 길로 가고 죄를 계속 짓고 다른 종교를 믿고 이런 사람은 구원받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깨달으시기, 깨닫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저 같은 사람 보내서 예수님 믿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스님한테도 마찬가지입니다. 스님에게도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이라고 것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거짓 종교를 계속 믿고 구원받지 못할 종교를 사람들에게 퍼뜨리면 그 죄에 대한 심판이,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이 있다는 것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저를 믿으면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심이라. 한번 죽는 것은 정해진 것이요, 그 다음에 하나님의 심판이 있습니다. 죄의 값은 사망, 죄의 값은 사망입니다. 마음으로 미워만 해도 살인죄, 여자를 보고 남자를 보고 음란한 생각 품기만 해도 너는 이미 간음했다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요즘에 얼마나 우리가 죄를 많이 짓고 삽니까? 마음으로, 생각으로, 입으로, 행동으로 우리는 살면서 저부터가 많은 죄를 짓고 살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깨닫고 예수님 믿고 구원받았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깨달으시고 예수님 믿으시고 죄 용서받고 구원받으세요. 지옥불이 있습니다. 지옥불에 무서운 심판이 있습니다. 예수님 믿지 않고 온갖 죄를 짓고 살다가 어느 날 갑자기 죽게 되면 죄의 값은 사망, 죄의 값은 사망, 지옥불로 들어간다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정신 차리시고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시기 바랍니다. 저희 고모 친구는, 저희 고모 친구분이 계셨습니다. 저희 고모 친구분은 평생 불교를 믿는 분이었습니다. 아들을, 아들이, 아들이 절을 져줬습니다. 평생 저를 믿는 그 할머니께서 저희 고모의 전도를 받고 예수님을 믿게 되셨습니다. 예수님을 믿으시고 한 십 년 동안 믿으셨는데 팔십이 넘어서 돌아가실 때가 돼서 저희 고모가 문별을 갔더니 천사가 내려와서 옆에서 나 데리러 가려고 기다리고 있다 이러고 편안히 돌아가셨습니다. 평생 불교 믿고 아래 위에 중, 중들이 입는 옷을 입으시고 이렇게 사시던 분이었습니다. 저도 그분을 많이 봤습니다. 고모 집에 놀러 오셨습니다. 키가 자그만하고 얼굴이 둥글둥글하고 옆에 계신 스님하고 비슷하게 생기셨네요. 그분이 예수님을 믿으셨습니다. 예수님을 한 칠십 대 갖고 믿으셔갖고 한 십 년 믿으시고 돌아가실 때 고모가 문병 갔더니 천사가 내려와서 내 옆에 나 데려가려고 기다리고 있다. 이러고 편안하게 돌아가셨습니다. 옆에 스님, 예수님 믿어야 구원받습니다. 평생 스님 믿, 절 믿었던, 평생 부처를 믿었던 저희 고모 친구가 예수님 믿으시고 돌아가실 때 천사가 왔다고 이렇게 증언을 해주고 돌아가셨습니다. 정신 차리시기 바랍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정해진 것이요, 그 다음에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죄의값은사망, 죄의값은사망, 영원한 지옥불의 심판이 있습니다. 죄를 짓고 살다가 갑자기 죽으면 영원한 지옥불입니다. 영원한 지옥불입니다. 저희 동네 금은방 아저씨 아버님이 사 년 전에, 사 년 전에 구십일 세로 돌아가셨습니다. 제가 금은방 사장님을 조금 아는데 금은방 사장님이 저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사 년 전에 금은방 사장님 아버님이 돌아가실 때 임종을 지키셨답니다. 그런데 죽는 순간에 뭐라고 그러시냐면 시커먼 놈들이 날 데리러 왔다. 시커먼 놈들이 날 데리러 왔다 하시고 그 할아버지가 구십일 세로 돌아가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실입니다. 그리고 제가 아는 아저씨, 제가 조금 아는 아저씨가 있습니다. 그 아저씨 고모부가 아프다 그래서 문병을 갔답니다. 문병을 갔더니 똑같이 시커먼 놈들이 데려왔다고, 데리러 왔다고 안 간다고 벌벌 떨다가 소리 지르다가 그러다가 며칠 있다가 돌아가셨습니다. 정신 차리시기 바랍니다. 예수님 믿지 않고 죽는 사람은 그 죄값으로 영원한 지옥불로 떨어집니다. 석가모니를 믿어서는 안 됩니다. 마호메트를 믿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믿어야 됩니다. 여러분, 기독교가 왜 예수님만 믿어야 구원이 있다고요? 있냐고 말한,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 계신데 그 이유가 있습니다. 모든 사람은 부모로부터 유전자를 받아 태어납니다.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모든 사람이 부모의 죄된 유전자를 받아 태어났습니다. 석가모니도 마호메트도 여러분과 저도 다 부모로부터 정자 난자, 정자 난자 다 받아서 유전자가 만들어져서 태어난 것인, 태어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은 어떻습니까? 성모 마리아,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태어나신 이유가 왜 그 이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죄의 유전자를 받지 않기 위해서. 인간은 죄인이기 때문에 엄마 아빠의 유전자를 받으면 죄인으로 태어납니다. 그런데 처녀의 몸에 태어나야지만 죄의 유전자를 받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처녀의 몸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그렇게 임신하게 하셔서 태어나게 하셨습니다. 그것은 죄의 유전자를 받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아들, 그 본체를 잘 간직하기 위해서 그렇게 해서 태어나신 것이 바로 처녀의 몸에, 수처녀의 몸에 태어나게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 외에는 구원자가 없다는 거 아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님만 믿어야 된다고 이렇게 말하시면 거부감 드시는 분이 있으실 줄 아십니다. 압니다. 그런데 진리가 그렇습니다. 진리는 타협이 없습니다. 타협하면 진리가 아니겠죠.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고 너도 진리 나도 진리 이러면 진리가 아닙니다. 그것은 진리라고 할 수 없습니다. 진리는 오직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인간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시면서 인간의 죄 때문에 죽으셨다는 것이 진리이고, 죽으신 다음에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것이 진리인 것입니다. 그 부활하신 모습을 오백 명의 제자들이 다 봤습니다. 오백 명의 제자들이 다 봤습니다. 어리석게 다른 신을 믿다가 지옥 가지 마시고 참 진리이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믿으시고 여러분의 죄 때문에 죽으신 그 예수님 믿으시고 죄 용서 받아야 됩니다. 깨닫지 못하는 자는 멸망하는 짐승과 같도다. 깨닫지 못하는 자는 멸망하는 짐승과 같도다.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믿어야 죄 용서받고 구원받습니다. 제가 금방 말씀드렸죠. 수처녀의 몸에 태어나신 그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믿어야만, 죄의 유전자를 받지 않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믿어야지만 구원받습니다. 그 외에 다른 모든 사람들은 엄마 아빠의 유전자를 받아 태어났습니다. 모든 사람이 그렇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석가모니, 마호메토 다 똑같습니다. 석가모니 누굽니까? 인도의 왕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그분은 너무나 인간의 삶이 고통스러워서 보리나무 아래서 삼십 년 동안 수도하다가 돌아가신 분입니다. 그분이 나쁜 분은 아닙니다. 석가모니가 나쁜 분은 아닙니다. 그러나 진리의 하나님께 닿으려고 노력을 했지만 닿지 못했습니다. 수행을 하고 가진 노력을 하고 고행을 했지만 닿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돌아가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은 하나님이 보내셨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이 오래전부터 처녀의 몸에 이 세상을 구원할 구원자를 보낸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처녀의 몸입니다. 처녀의 몸에 보낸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자의, 여자의 후손으로 이 세상을 구원할 구원자를 보낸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 약속대로 이천 년 전에 처녀의 몸에, 수처녀의 몸에 하나님의 아들이 약속대로 오신 것입니다. 성경을 한번 자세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진리의 성경 말씀을 읽어보시면 인간이 왜 죄인이 되었으며, 인간에게 왜 이렇게 고통이 왔으며, 인간이 왜 병들며 죽고 죽어서 지옥에 가는지 그 이유를 자세히 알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를 믿으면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지만, 이 복음의 말씀을 들으면서도 고집스럽게 끝까지 자기의 그 고집을 버리지 않고 계속 제 길을 간다면 하나님의 심판이 반드시 떨어질 것이며 영원한 지옥불에 들어갈 것입니다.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강하게 말해도 깨닫지 못하고 계속 이렇게 제 길을 간다면 그 사람은 어쩔 수 없습니다. 구제불능입니다. 영원한 지옥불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지옥불은 영원히 꺼지지 않고 타오르고 있으며 지옥에서 사람 살을 뜯어먹는 벌레도 죽지 않고 살고 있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이유는 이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돌아가셨습니다. 여러분들의 죄를 대신 갚아주시기 위해서 돌아가신 것입니다. 어느 누가, 이 세상 누가 여러분을 대신해서 죽어준 분이 누가 있습니까? 여러분을 대신해서 죽어, 죽어주신 분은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그분은, 예수님은 죽으실 뿐 아니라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것입니다. 그 살아나신 모습을 오백 명의, 오백 명의 제자들에게 다 보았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다 보고 전 세계에 나가서 복음을 전해서 기독교가 이 세상에 다 퍼지게 된 것입니다. 우리나라 가장 어려웠을 때 천팔백 년대 그때 미국 선교사님, 호주 선교사님, 저 네덜란드, 뉴질랜드 이런 데서 선교사님들, 목사님들이 와서 우리 가난한 우리 조선 땅을 얼마나 많이 도와줬습니까? 학교를 세워주고 병원을 세워주고 여자들 이렇게 천대받는데 여자들 인권 이렇게 다 세워주고 백정, 백정 이런 사람 도와주고 얼마나 좋은 일을 많이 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지금 이렇게 많이 생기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이 코로나 퍼졌다고 이렇게 이런 말들이 많이 돌고 또 코로나 때문에 이 교회가 이미지가 많이 좀 안 좋아지신 부분이 있습니다. 교회가 잘못한 부분이 있지만 여러분, 코로나는 어디나 퍼지는 것입니다. 코로나는 어디나 퍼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가 좀 더 조심해야 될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교회가 잘못한 부분은 있습니다. 그러나 코로나 때문에, 그것 때문에 예수님 안 믿으시면 안 됩니다. 예수님을 믿어야 죄 용서받고 구원받고 천국으로 갑니다. 예수님 외에는 구원자가 없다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이 세상을 만드신 하늘에 영원토록 살아계신 그 하나님을 믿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그 하나님이 보내신 그 아들 예수님을 믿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어디 딴 데서 다른 종교를 믿으면 절대 안 됩니다. 영원한 지옥불입니다. 영원한 지옥불입니다. 석가모니 자신도 본인을 구원하지 못해서 영원히 살아나지 못하고 지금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돌아가신 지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 부활하신 모습을 제자들이 다 보았기 때문에 교회는 부활절이 있는 것입니다. 교회는 부활절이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제가 다른 종교를 무조건 비방하려고 이런 말씀 드리는 게 아닙니다. 진리를 믿어야 된다는 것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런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저를 믿으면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심이라. 한번 죽는 것은 정해진 것이요, 그 다음에 하나님의 심판이 있습니다. 죄에 대한 심판입니다. 죄가 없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여러분, 죄를 용서받았습니까? 옆에 스님 죄를 용서받으셨습니까? 도를 잘 닦으셨습니까? 도를 닦아서 죄를 용서받으셨습니까? 죄, 죄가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인인 것입니다. 생각으로, 마음으로, 입술로, 행동으로 그 품고 있는 마음 자체가 죄와 죄인인 것입니다. 그 죄된 모습 그대로 살다가 죽게 되면 영원한 지옥불인 것입니다. 한 사람도 예외가 없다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모든 사람이 죄인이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다. 그러므로 천국에 갈 수 없고 영원한 지옥불이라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지옥에 가는 것을 원치 않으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수천년의 몸에 태어나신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이 수천 년 전부터 예, 약속하셔서 보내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믿으실 때 여러분의 죄는 용서받고 구원받습니다. 그러나 한 길로 듣고 한 길로 흘리고 그냥 여기서 그냥 저 사람 떠들고 있구나, 다른 종교 무슨 종교 기독교에서 나왔구나 이러고서 그냥 한 길로 듣고 한 길로 흘리고 그냥 가신다면, 여러분 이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면 여러분은 영원한 고통받는 지옥에 들어갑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들은 일평생 살면서 알게 모르게 죄를 많이 지셨습니다. 그 죄를 짓고 살다가 그냥 죽으면 영원한 지옥불입니다. 깨달으시고 깨달으시고 예수님 믿으시고 죄 용서받고 구원받으세요. 지옥불이 영원히 타오르고 있습니다. 지옥불이 영원히 타오르고 있습니다. 지옥불이 영원히 타오르고 있습니다. 지옥불에서 지금도 울부짖고 있는 영혼들이 있습니다. 그때 그때 내가 예수님 믿을걸, 왜 예수님을 믿지 않고 내가 왜 지옥에 왔나? 그때 예수님 믿으라 할 때 예수님 믿고 죄 용서받을 걸, 이렇게 후회하고 있다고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지옥불에 들어간 영혼이 너무나 고통스러워서 이를 갈면서 슬피 울고 있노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어떻게 그렇게 잘 아실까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 자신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모르시는 게 없습니다. 천국과 지옥에 대해서 너무나 자세히 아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옥이 어떻고 천국이 어떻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성경을 읽어보시면 거기에 자세히 나옵니다. 다른 어떤 곳에서 찾아볼 수 없는 그런 진리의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수님 믿으시고 죄 용서받고 구원받아야 됩니다. 예수님 외에는 구원자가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죄의값은사망, 죄의값은사망. 마음으로 미워만 해도 살인죄, 여자를 보고 남자를 보고 음란한 생각 품기만 해도 너는 이미 간음했다고 예수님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 기준에 의하면 우리는 모두 간음자요, 우리는 모두 다 살인자입니다. 미워하고 원망불평하고 거짓말하고 욕하고 싸우고 술 취하고 방탕하고 음란하고 간음하고 부모 말씀 듣지 않고 점치고 하나님의 다른 신을 믿고 다른 신에게 가서 절하고 이렇게 많은 죄를 짓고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는 것이 끝이 아닙니다. 이렇게 죄를 짓고 살다가 갑자기 죽음이 찾아오면 그때는 늦습니다. 그때는 바로 지옥불로 떨어집니다. 지금 살아있을 때 여러분에게 제가 전도해 드리는 이 시간에 여러분에게 기회가 있는 시간인 것입니다. 지금이 기회인 것입니다. 지금이 은혜 받을 만한 때요. 지금이 구원의 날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기다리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기회를 주고 계십니다. 이 기회를 그냥 보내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이 나중에 하나님 앞에 가서 심판받을 때 나는 몰라서 예수님 안 믿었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가 없습니다. Believe in Jesus, believe in Jesus, believe in Jesus. We are all have has a sinful nature. Jesus died on the cross, shedding blood for you. Hell is real, heaven is real. Believe in Jesus, save yourself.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저를 믿으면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심이라. 한번 죽는 것은 정해진 것이요, 그 다음에 하나님의 심판이 있습니다. 이렇게 진리의 말씀을 외쳐드리는데도 그렇게 계속 제 길을 간다면, 그렇게 계속 하나님 앞에 대적을 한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그 죄값을 물으실 것이고 당신은 바로 지옥불의 심판으로 들어갑니다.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깨닫지 못하는 자는 멸망하는 짐승과 같도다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짐승이 어떻습니까? 잡혀 죽는 그날 아침까지 마구마구 더러운 데서 뒹굴며 돼지처럼 막 먹고 자기 마음대로 살다가 바로 그날 아침에 도수장으로 끌려가서 잡혀 죽는 것이 바로 짐승인 것입니다. 깨닫지 못하는 사람이 바로 이 짐승 같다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도수장에 끌려가는 짐승과 같도다. 깨닫지 못하는 자는 도수장에 끌려가는 짐승과 같다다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것을 정신 차리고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마음으로 미워만 해도 살인죄, 여자를 보고 남자를 보고 음란한 생각하기만 해도 간음죄입니다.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이 있다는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한번 죽는 것은 정해진 것이요, 그 다음에 하나님의 심판이 있습니다. 죄의 값은 사망, 죄의 값은 사망입니다. 예수님 믿으시고 죄 용서받고 구원받으세요.